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11월 13일 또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또 수능일이다 보니까 일단은 개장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고영 같은 경우 오늘도 추가 상승 흐름이 조금 나올 것 같은데요. 20,550원의 현재가 흐름에서 강보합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증시 같은 경우는 어저께 좀 하락에 좀 혼조세를 보였는데 일단은 어저께 11시 반, 저녁 11시 반에 빠르게 개장을 해서 나스닥 지수가 이 하락한 다음에 하루 종일 어저께 장중에 계속해서 반등보다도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지면서 이 저점에서 머물렀던 모습이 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오늘 좀 지금 우리나라 실시간 움직임에서는 좀 반등 흐름이 나타나주고 있고, 어저께 특히나 이 AMD 관련돼서 빅테크 기업 중에서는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전망이 좀 좋게 나오면서 엄청나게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9%나 되는 급등하는 흐름이 좀 나왔기 때문에, 자, 오늘도 분명한 것은 지금 현재 미국 쪽의 빅테크 기업들도 종목별로 이 개별적 움직임이 나타난 만큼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분명한 옵션 만기일의 변동성과 더불어서 종목별로 좀 차별화되는 장세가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반도체 업종에서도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으로 좀 나누게 되는데요. 현재 고영은 그래도 빨간불, 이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부분에서 추가적인 우리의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먼저 영상 여러분들 집중하실 수 있게 제가 빠르게 좀 목표치 분석을 좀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영이 아직까지 더 갈 수 있는 자리들이 위쪽에 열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위쪽에 보이시는 라인, 노란색 라인, 가격은 보이지가 않지만 위쪽에 라인을 말씀드리는 건데, 가격을 말씀드리면 바로 다들 그냥 우르르 그것만 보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는 좀 나중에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좀 많은 내용들과 함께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야 되는지 하나하나 좀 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가 딱 이제부터는 세 가지만 짚어볼 거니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눠서 현재 고영이 가지고 있는 이 재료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주가가 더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 것인지, 그 재료가 혹시 단발성인지, 그건 또 오래 갈 수 있는 것인지 여러 가지 상황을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현재 돈의 흐름입니다. 실질적으로 재료가 있다고 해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 돈의 흐름, 즉 수급이 준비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1번과 2번이 결과적으로 조건이 만족된다라고 해도 우리가 3번, 3번 <laughs> 언제 사서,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그럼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에서는 우리가 현재 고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좀 아실 부분들이 반도체 검사 장비 쪽으로도 또 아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3D 측정 검사 장비 제조가 좀 하나 그런 제조 쪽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중에서도 특히나 요즘 관심 갖는 것이 의료 로봇에 관련된 부분이 또 신사업으로 진행되고 있거든요. 이 의료 로봇 추가적으로 이 AI 산업과 맞물려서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에서는 검사 장비를 포함한 수주 증가, 또 그리고 이 의료 로봇 관련된 AI 관련돼서도 현재 이 카이메로라고 하는 고영에서 지금 의료용 보조 로봇 기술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어디에 쓰이냐면 뇌수술에 좀 전반적으로 쓰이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이 뇌수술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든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거기서 아무래도 이제는 이 AI 산업의 발전과 더불어서 이제는 이 AI 산업에서도 이 의료 로봇 관련된 또 AI 분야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뇌수술에서 보조 수술을 담당해주는 이 로봇 기술 카이메로가 전체적으로 FDA 승인까지도 좀 이제 허가가 떨어지면서 기술력을 인정받다 보니까 이 주가 흐름도 강하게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 가지들 이제 현재 고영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3D 정밀 측정 검사 장비 분야에서 1위를 또 차지하고 있다라는 여러 가지들 상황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솔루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이라든지 전반적인 산업 자체가 재료를 봤을 때 현재 검사 장비라든지 의료용 로봇, 여러 가지 산업 분야가 전반적으로 성장세가 가속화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현재 구간에서 주가 흐름이 강하게 나오는 이유가 역시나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게 단발성 재료냐 봤을 때는 그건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이 지속 성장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추가적으로 위쪽의 목표치가 계속해서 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이 수급적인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이 돈의 흐름이 그만큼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것인데, 이 앞전에 있었던 상승 흐름만 보더라도 이 거래대금, 거래량이랑 거래대금이 얼만큼 증가되는지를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봤을 때도 이 앞전의 거래대금을 뛰어넘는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그 말인즉슨 현재 수급의 주체를 좀 확인해 보니까 최근 한 달 거래일 동안 현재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의 영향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두 번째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 현재 최근 39만 주나 되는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3위의 하나증권 같은 경우도 현재 37만 주나 되는 물량을 들어오면서, 자, 2위와 3위는 기관 투자자들, 4위와 5위에 올라와 있는 메리츠증권과 JP모건 같은 경우는 현재 외국계 증권사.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 2위와 4위는 기관 투자자, 4위와 5위는 외국계 투자자들이 현재 수급의 주체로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특히나 현재 메리츠증권 같은 경우는 누적 순매수가 24만 주지만 현재 매일같이 사고 있는 매수 수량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만 보고 보더라도, 현재 이 고영의 현재 주가가 위치해 있는 구간에서 많은 매수 주체가 들어오고 있는 걸 봤을 때도 현재 추가적으로 위쪽에 열린 구간까지 목표치를 우리가 열어놓고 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지금 추가적으로 빠르게 슈팅 자리가 좀 나오면서 오늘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만큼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부분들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제는 우리가 남은 세 번째 1번과 2번에 대한 조건이 모두가 성립됐기 때문에 결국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우리가 그러면 이 개인과 외인 플러스 기관, 이 매수주차 세 분류를 나눠서 수익률 차이를 좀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개인들이 예를 들어서 한 5% 수익을 볼 때 외인이나 기관들은 얼마나 수익을 볼까요? 한 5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20에서 25%. 자, 그럼 만약 개인들이 한 30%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 외인이나 기관은 얼마나 수익 본다? 5배인 100에서 150%까지 더 많은 수익을 내게 된다. 자, 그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개인들 같은 경우 이 기업에 대한 주가 전망이 불확실하다 보니까 아무리 저점에서 샀다고 해도 언제까지 들고 가야 될지를 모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에 급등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내고 단기 차익 실현을 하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수익 내고 이 기업을 안 쳐다보면 다행이죠. 하지만 내가 팔고 나서 주가가 더 올라가는 걸 계속 보고 있자니 머리도 아프고 이제 배도 아픕니다. 괜히, 괜히 팔았다 싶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들이 하는 반복적인 행동이 내가 판 가격보다 더 비싼 가격에 다시 산다라는 거죠. 그러다 주가가 빠르게 조정을 받을 땐 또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하게 되고, 자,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 벌었던 수익도 까먹게 되고, 이런 걸 몇 번 했더니 수익이 아니라 계좌가 점점 마이너스가 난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들은 어떻게 매매를 할까요? 우리보다도 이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도 뛰어나고 이 막대한 자금력이 있다 보니까 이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적 가치 펀더멘탈 분석이 끝났을 때는 아, 현재 시점에서부터 주가가 얼만큼 더 갈 수밖에 없구나라는 확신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점에서도 사고 올라갈 때도 사고 조정받을 땐 손절하는 것이 아니라 비중 전략에 따른 추가 대응, 그러다가 실제적으로 주가가 시세 분출이 나기 시작할 때부터 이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5배나 되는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만 생각해 봐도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면 우리도 그들의 수익을 좀 같이 나눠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제 차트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매수 신호들도 보이실 거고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매도 신호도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그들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마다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되어 있고 그들이 팔 때마다 매도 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최근에 고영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최근에 우리가 9월 달부터 이 매수 신호가 적극적으로 나오는 시점부터 빠르게 우리가 매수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현재 구간까지 좋은 수익률을 얻어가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우리가 현재 아쉬울 게 있다라고 하면 딱 이것밖에 없죠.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방송에서 좀 잡아드리다 보니까 방송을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까 같이 오히려 혼자 매매하시다가 또 손실을 보시고, 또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은 이제 대응이 늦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하다가 어떻게 하면 좀 보완을 할까 생각한 끝에 이제는 여러분들께 그냥 빠르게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을 다이렉트로 보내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신호 같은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이 소통방에 입장해 보시면 여러분들 궁금해 하신 것들 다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제 개인 연락처를 옆에다 그럼 띄워드릴까요? 010-6289-4488. 이곳을 여러분들 간단하게 고영이라고 두 글자 그냥 종목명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가 올 때마다 바로바로 제 연락처에다가 그냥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한 분 한 분 저장해서 단체 문자로 그냥 간단하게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시니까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해지실 거니까 여러분들 쉽게 계속해서 좀 좋은 수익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laughs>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이게 유료는 아닌가요? 혹시 그러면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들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실 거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충분합니다. 제가 힘이 나는데도 충분하고 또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도 방송 중에 제가 이렇게 대가성 없다고 <laughs> 말씀드렸더니 아니 잘하는 것 같은데 그냥 혼자 하지 고생하면서 이렇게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 하시는데 그런 게 아니고요. 저도 어쨌든 이 주식 바닥에 15년째 있는데요. 내년이면 벌써 16년째가 됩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중에 이 10년이라는 시절은 저도 손실만 봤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손실도 손실이지만 저는 이 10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나마 뭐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지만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뭐 저 혼자만의 힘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진 않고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뭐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총 15년이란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이렇게 오래 해봤더니 아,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혼자 이렇게 오래 할 필요는 없겠다라고요.
분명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혼자 외롭게 고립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우리가 분명한 거는 함께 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항상 연락처 이렇게 열어드리는 이유이기도 하고 방법들 여러분들 도움 요청하실 수 있게 항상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영상 아래에 간단하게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면 지금처럼 제 연락처 나와 있고요. 그 밑에 간단하게 링크 주소 클릭해 보시면 여러분들 언제든지 궁금하신 것들, 뭐 종목 상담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항상 질문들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선착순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우리 찐 구독자분들과 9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좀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우주항공산업의 변화와 투자 기회에 대해서 우리가 좀 빠르게 알아야 되는데요. 현재 스페이스X 독점 체제가 종식이 됐습니다. 그에 따라서 새로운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빠르게 해야 하는 상황이 온 거죠. 미국 정부가 한 기업만 기다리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좀 선언을 하면서 기존의 나사, 국방부 등이 스페이스X에 몰아주던 임무를 이제 다른 기업들에게 분산하겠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우주항공 산업은 민간 혁신보다는 정부 계약으로 자금이 움직이는 구조이다 보니까 과거에 이 스페이스X가 나사의 계약을 통해서 시총 550조의 거대 회사로 성장한 것처럼 정부 계약 수혜 기업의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발빠르게 자료 분석을 통해 가장 유력한 우주항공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좀 가져왔는데요. 먼저 블루 오리진이라는 해외 기업입니다. 아마존 CEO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회사이자 스페이스X의 유일한 실질적 대항마로 손꼽히는 기업인데요. 나사 달착륙선 계약으로 34억 달러 수주를 했고 궤도로켓 뉴글렌 발사에도 좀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게 비상장 기업으로 직접 투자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앞선 두 종목을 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 종목은 이제 해외 주식이고요. 다른 한 종목은 국내 우주항공 테마 핵심 종목입니다. 다만 현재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알려드리지 않겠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분들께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자 하고 있으니까요. 보이시는 번호, 뒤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6289-4488번 이곳으로 간단하게 우리 우주항공의 앞에 두 글자, 우주라고만 단 두 글자 적어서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요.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좀 편입하셔서 우리 연말과 내년까지 큰 수익을 좀 함께 가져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여기 종목명이 살짝 나와 있긴 한데요. 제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다 보면 공개가 될까봐 살짝 이렇게 가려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대로 여러분들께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긴 시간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